도깨비 위에 붉은 체력바가 보이시나요? 이번 시간에는 붓으로 체력바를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붓을 사용해 체력바를 표시하는 방법은 반복하기 블록을 사용합니다. 붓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화면에 표시한 후 지운 뒤 다시 그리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엔트리의 반복하기의 delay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엔트리는 반복하기 안에 있는 코드가 모두 실행된 후 다시 첫 부분으로 돌아갈 때 delay가 발생하며 화면이 적용됩니다. 간단한 예시로 이동 방향으로 이동하기 코드를 반복하기를 이용하면 delay가 생겨 영 점 삼 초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지만 반복하기를 사용하지 않고 이동 방향으로 이동하기 코드를 사용하면 delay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재귀함수로 빠르게 반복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만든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추가로 영 초 기다리기 블록을 사용해도 delay가 발생합니다. 오늘은 이 delay를 이용해서 붓으로 그림을 그리고 delay를 주고 지우는 것을 반복해서 체력바를 만들 것입니다. 이 작품은 클릭하면 공격되며 도깨비의 체력이 줄어드는 간단한 작품입니다. 도깨비의 체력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체력바를 만들 오브젝트가 필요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해서 새로 그리기로 이동해주세요. 아무 그림도 그리지 말고 저장하기를 눌러주세요. 알아보기 쉽게 오브젝트의 이름을 변경해 줍시다. 표시되는 빨간 사각형처럼 체력바를 만들 것입니다. 우선 처음 위치로 이동해줘야 합니다. 시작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X좌표는 도깨비의 X좌표값 마이너스 삼십, Y좌표는 도깨비의 Y좌표값 플러스 칠십. 이제 마지막 위치로 이동해야겠죠? X좌표는 도깨비의 X좌표값 플러스 삼십, Y좌표는 도깨비의 Y좌표값 플러스 칠십. 높이가 너무 낮은 것 같으니 Y좌표를 살짝 수정해 주겠습니다.
뭔가 어색하죠? 맞습니다. 지우기 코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앞에서 delay는 반복하기 마지막 부분에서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모든 붓지우기는 반복하기에 맨 앞에 두셔야 합니다. 붓지우기를 맨 뒤에 두시면 지워진 채로 화면이 적용되고 delay가 발생해 붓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체력바가 도깨비 위에서 잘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께가 너무 작은 것 같으니 살짝 키워주겠습니다. 이제 훨씬 눈에 잘 들어오죠? 아직 체력이 줄어들어도 체력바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남은 체력에 따라 체력바가 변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검은색으로 바꿔서 남은 양을 표시해 주겠습니다. 우선 도깨비의 최대 체력은 오입니다. 그리고 체력바의 길이는 육십입니다. 따라서 체력값은 오로 나누고 육십을 곱하면 남은 체력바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처음 위치를 더해서 그곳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빨간색으로 그리고 그 뒤 검은색으로 바꾸어 남은 체력을 표시합니다. 색은 잘 보이는 색이면 사실 아무 색이나 상관없어요. 이제 실행해볼까요? 도깨비의 체력이 줄어들면 빨간색 범위가 줄어들며 남은 체력을 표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붓으로 체력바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방법을 사용해서 더 멋진 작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